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새 이름을 얻습니다. 한 여자가 자기 자신을 걱정 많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왔어요. 근데 이 여자가 그 자기 아이가 교통사고로 다쳤을 때 그렇게 자기 스스로를 제한하는 명칭에서 벗어나는 걸 배우게 됐습니다. 아이가 회복하는 동안에 이 엄마는 매주 친구들과 만나서 얘기하고 또 얘기한 다음엔 함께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실 것을 기도를 했습니다. 몇 개월이 지나면서 이 엄마의 두려움과 걱정은 옛날처럼 그저 두려움과 걱정이 아니고 그것이 기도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걱정하는 사람이라는 그 생각에서부터 기도의 용사로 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엄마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새 이름을 주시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바라지 않았던 마음의 고통을 이겨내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의 그 정체성은 더욱더 깊어져 갔습니다. 요한계시록 버가모 교회에 주신 예수님의 편지에서 주님은 이기는 자에게는 새로운 이름이 기록된 흰 돌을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이죠. 성경 해석자들은 그 의미에 대한 논의가 분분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이 흰 돌이 예수님 안에서의 우리의 자유를 의미한다는 것을 다 동의를 합니다. 성경시대의 법원의 배심원들은 무죄 판결에는 흰 돌을 주고요. 또 유죄 판결에는 검은 돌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또 흰 돌을 가진 사람들은 잔치 같은 행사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흰 돌을 받, 받은 사람들은 천국 잔치에서 환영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에게 자유와 새 생명 그리고 새 이름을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새 이름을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주님의 사랑과 기쁨을 나누면서 새로운 정체성을 갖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어떻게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셨는지 깨닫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른 사람들은 완전히 새로운 신분을 갖게 됩니다. 아멘.